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예, 오늘 또 코트 소개를 하러 저희가 나들이를 떠났는데요. 어떡하죠? 지금 저기 우리 아버님들이 열심히 관리를 하고 계시죠. 코트 다시 까나봐요. 우레탄 바닥 보시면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전형적인 우레탄 코트고요. 골대가 약간 낡긴 했는데 상당히 좋네요. 높이도 지금 재볼 수는 없지만 낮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골대가 이쪽에 3개, 저쪽에 3개가 있거든요. 골대 높이는 제가 눈대중 그래도 여기는 이 3개 골대는 제가 보니까 거의 정규림에 가까울 것 같아요. 한번 여기 사용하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일로 와보세요. 특이하게 돼 있죠? 여기 올코트로 아마 그려질 것 같은데 가운데 연습 코트가 있고요. 여기도 똑같은 형태로 돼 있네요. 4개. 똑같이 코트가 돼 있는데요. 이 백보드만 새로 교체를 했네요. 다 같은 높이일 것 같고, 제가 여기에서는 농구 시합을 옛날에 정말 어릴 때 했었거든요. 그때는 골대가 좀 낮았던 것 같은데 아마 다른 골대에 비해서는 이 올코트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그물이 저기는 길고 짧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좋은 것 같고요.
그래도
여기 벤치들도 있어서 주변에서 앉아서 구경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라이트가 밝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죠.
반대편에도 있는 것 같아요.
반대편에도 저쪽에도 하나 있고요. 보시면, 네, 아까 제가 수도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저도 등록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뭐 저런 쉴 곳 많고요. 여기 뭐 축구장도 있고 되게 좋네요. 체육공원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한번 보이시나요? 여기는 근데 오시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마 차로 자가용으로 오시면 관문공원 농구장으로 치시면 되시고요.
관문 공원 농구장?
네, 관문공원 농구장으로 치시면 되시고, 버스가 있거든요.
공원 농구장.
버스가 아까 부대 앞이었나요?
관문
잠시만요.
사거리 부대 앞. 맞을 거예요. 관문 사거리 부대 앞.
네, 관문 사거리 부대 앞 제가 글로써 좀 더 타이트하게 남겨드릴 거고요. 이거 좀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데 공사를 하는지 몰라서 죄송하고, 저기 골대가 제가 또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스프링이 다 달려 있고요.
골대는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네, 되게 괜찮아요. 아, 높이가 저 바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뭐죠? 그 정도 높이 차이인가요? 그런 것 같죠? 느낌이? 저기 아버님 서 계신데 골대도 높지 않은 것 같고, 보니까 쓰레기통도 있고. 근데 음료수가 여기 파는 데가 있나요? 이 정도 축구장도 있고 하면 매점이 있을 만도 한데 지금은 눈에 안 띄거든요. 그것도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고 아마 음료수 사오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 네, 또 뵙네요. 네, 저희가 공사 중이라 실막을 안고 가려고 했는데 인덕원 쪽으로 한 15m? 20m 정도 내려오니까 이런 코트가 또 있어요. 그 공원이에요. 되게 좋죠? 근데 한번 바닥 보시면 우레탄을 깔았었던 것 같은데 많이 닳아가지고 이런데요. 근데 접지력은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신발, 농구화가 빨리 닳겠죠? 라인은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 라인만이 3점슛 느낌을 요거 빼고는 다른 데는 뭐 다른 족구장이나 배드민턴 뭐 이런 걸 많이 하시나 봐요. 근데 턴이 좀 애매하네요. 이렇게 골대가 여기는 일단 이쪽 골대는 앞부분이 조금 솟아 있어요. 보이시면 아시겠죠? 골대가 낮지 않네요. 그래서 보시면 골대가 낮지 않죠? 다른 데보다는 좀 더 힘을 줘서 뛰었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똑같이 강가루 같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주변에 의자들이 있고 예쁜 게 영상 찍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강좌 영상을 여기서 하나 찍어야 되겠어요. 할렘처럼 그 느낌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특유의 그 철장이죠.
철장?
새장 느낌. 괜찮죠? 그리고 여기 쓰레기통이 있고요. 제가 아까 확인을 해봤는데 저기 음료수가 팔아요. 음료수 vending machine이 있으니까요. 저기서 음료수 사 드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근데 이쪽은 수도가가 일단 근처에는 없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그래도 있지 않을까요, 여기?
네, 아시는 분들 또 이쪽 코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기는 다른 분이 하고 계셔서 저쪽 골대는 잠깐 비춰주세요. 골대가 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근데 골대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골대 되게 괜찮죠?
보기에 되게.
스타일 뒤에도 무게감이 있어서 안정감도 있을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일단 다행히 코트가 또 있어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저희 농구에 관한 컨텐츠, 저희 훕코리아에 대한 컨텐츠 열심히 찍을 테니까요. 최대한 이쁘게 봐주시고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훕코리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